저는 정확히 공중파에서 18.8개월 시사 촬영 감독을 하고 있고요. 뭐 직업이 사회적 이슈랑 뭐 팩트체크, 민식이 부모님께서 엄벌을 해달라 뭐 이 얘기를 했던 거에 맞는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는 40에서 50km 달렸다가 진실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5월 8일 날 가해 운전자분께서 1심에서 금고 2년은 형량이 너무 과하다 해서 항소장을 지금 제출한 상태입니다. 이거 팩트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민식이 부모님이 엄청나게 잘못 알고 계신 거였어요. 그래서 뭐 최초에 삼성화재 쪽에서 4억 원을 불렀을 수는 있어요. 이건 팩트체크가 안 되는 문제라. 왜 민식이 부모님은 7억을 요구했냐? 법에서는 손해배상보험에다 받아야 할 돈을 받는 거예요. 충남 아산경찰서에서 발표했습니다. 14일 오전에 민식이 아빠는 서장실에 간 적이 없다. 그리고 뭐 뒤집고 이런 적도 없고 서장과 만난 적도 없다. 이렇게 밝혀버렸어요. 그러니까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죠. 인간적으로 구독 좀 합시다. 구독. 요 근래 비디오 머그에서 인터뷰 30km 속도 제한 이거 지키면은 뭐 처벌 안 받, 이거 팩트 맞습니다. 민식이 부모님이 민식이법에 대해서 잘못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30km 이하로 주행하더라도 처벌받을 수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민식이 부모님이 엄청나게 잘못 알고 계신 거였어요. 민식이 부모님도 이제는 좀 제대로 알아야 될 때가 아닌가. 저는 뭐 그렇게 또 생각도 하긴 합니다. 민식이를 가해한 운전자는 뭐 과실이 없었다, 뭐 이런 사람들 이런 카더라를 막 하면서 뭐 블로그에도 남기고 뭐 이런 분들이 계세요. 민식이 치신 분이 7m 이상 민식이를 끌고 가서 그것밖에 가해가 없었냐, 그래서 법이 그렇게 판단을 하냐? 그건 아닙니다. 변호사들 얘기 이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사고 현장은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죠. 그리고 맞은편에 차들이 오다가 서 있기 때문에 그 뒤에서 사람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예상하고 만일의 경우에 대비해서 시야 확보되기 전에는 그 횡단보도를 지나가기 전에 일시 정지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사고 난 거죠. 만일에 이곳이 차량 진행 신호였고 횡단보도에 보행자 빨간불에 자동차 지나가다 사고 냈다 그러면 그럴 때는 운전자에게 잘못이 없습니다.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였기 때문에 혹시 보행자 올 것에 대비했을 때는 그러지 못한 게 운전자의 잘못입니다.
보면 속도는 느려도 충격하고 그대로 역과하는 장면이 보입니다. 그리고 민식이하고 동생하고 둘이서 그리고 역과를 당해서 발생된 사고인데요. 차량 속도도 중요하지만 부딪히고 난 뒤에 속도를 줄이지 않고 그대로 진행하면 그게 속도가 5km든 30km든 마찬가지입니다. 민식이 가해 차량 운전자가 속도를 지켰다 하더라도 횡단보도 같으면 보행자가 우선입니다. 그리고 주정차된 차량 때문에 보이지 않는다면 보이지 않는 것까지 염두에 두고 운전해야 됩니다.
민식이법 과실 1%도 뭐 있어도 처벌받나? 이것도 뭐 비디오 먹을 거 좀 잠깐 인용하겠습니다.
운전자가 5% 내지 10% 잘못했고 어린이가 90% 내지 95% 잘못했더라도 운전자에게 조금은 잘못이 있지 않느냐, 그런 경우는 민식이법 위반으로 처벌됩니다.
이제 뭐 수치상으로 따진다면 운전자에게 일부 과실이 있다면 민식이법 적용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형사재판은 의심스러울 땐 피고인 이익으로 판단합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10에서 20% 정도는 운전자에게 과실이 있는지 없는지 애매한 경우입니다. 의심스러울 땐 피고인 이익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일부 과실이 있는지 없는지 애매하다면 피고인에 유리하게 운전자에게 무죄 판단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했다. 그러면 모든 운전자가 민식이법 적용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니고, 일반적으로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운전자에게 과실이 없는 경우, 그러니까 제한속도 준수하고 어린이 안전에 유의했다면 사고가 나더라도 책임이 없습니다. 과거에도 1, 200만 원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스치기만 해도 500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억울한 운전자는 작량 감경이 되기 때문에 250만 원입니다. 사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벌금형이 없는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3년 이상의 징역형이라 하더라도 3년까지는 집행유예가 가능합니다. 또 작량 감경하면 1년 6개월 되고요. 그래서 무조건 다 실형 산다, 교도소 간다 라고 할 것은 아니고, 억울한 운전자는 당연히 집행유예 받습니다.
처벌받습니다. 분명히 처벌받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무죄가 성립이 되면 처벌받지 않습니다. 어떤 카드로는 이런 게 또 뭐 블로그에 또 써놨더라고요. 횡단보도도 없는데 민식이가 무단으로 횡단하다가 차에 치였다. 영상 보더라도 횡단보도로 건너고 있습니다. 민식이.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 부분 중에 또 하나가 이거예요. 영상 보시면은 민식이가 좌우를 확인 안 했다. 근데 부모님은 좌우를 확인했다고 얘기했다. 민식이 부모님의 말이 맞습니다. 횡단보도를 들어가기 전에 민식이가 좌우를 확인합니다. 이렇게 한번 봐요. 그리고 뛰어갑니다. 교통법에 대해서 학교에서 배웠겠죠? 그게 좌우 확인하고 건너요. 이렇게 배웠으니까 횡단보도를 들어와서 좌우를 확인하지 않았던 거지, 횡단보도를 건너기 직전까지 좌우를 확인하고 뛰어갑니다. 요즘에 가장 민식이 부모가 욕먹고 있는 게 이겁니다. 민식이 부모가 7억을 요구했다. 생각모듬찍이라는 그 유튜버가 뭐 가해자 지인이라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인터뷰했다 막 이러면서 뭐 말도 안 되는 얘기 그 아줌마가 막 합니다. 그거 뭐 다 틀린 얘기예요. 카더라입니다. 카더라. 왜 카더라냐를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식이 부모님이 7억을 요구한 건 맞습니다. 저희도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기 위해서 법원에 들어가서 서류를 뗐어요. 원고는 김태양 씨고 원고 2는 박초희 씨예요. 그리고 피고는 삼성화재 해상보험 주식회사 대표이사 최영무입니다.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에다가 하셨고, 원고 소가라는 뭐냐면 만약에 내가 재판에서 승소하게 되면 이만큼의 금액을 나는 받아야겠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삼성화재 보험 주식회사에다가 손해배상을 청구한 거죠. 그래서 7억 458만 2,092원을 원고 소가로 제출하셨습니다. 지인 인터뷰에서 보시면은 거기서 대한민국 교통사고 뭐 보상금 최고가가 뭐 4억 원이네 뭐네 뭐 이런 얘기 막 하십니다.
응,
삼성화재 보험회사 직원하고 내가 통화를 했었어요.
응, 예,
중간중 소통해서 얘들이 도대체 돈을 얼마를 요구하나. 이제 삼성화재에서도 대통령까지 난리가 났으니까 이 사람들도 빨리 이거 시끄러운 거니까 빨리 매듭 짓기 위해서 보험료를 4억 얼마를 제시했대요.
응, 응,
최고가를. 자기들은 소송하겠다고 그 돈 떴다고 7억 몇 천을 요구를 한 거예요.
응.
아, 보험회사에다 7억 몇 천을.
7억 넘게를 요구를 했어요.
아니, 4억이 최선인데 거기에다 7억을 달라.
그렇게 많이 나간 적이 없대요.
그거 개소리입니다. 국내 최고 수령액이 저기 옛날 16년도 전에 뭐 35억 정도였고요. 그 뒤에 삼성전자 임원이 교통사고에 사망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가족 측에서 교보악사에 손해배상 청구를 했는데 그게 60억 정도를 손해배상 청구하셨습니다. 절대 교통사고 사망보험금이 4억 원이 아니에요. 최고가가. 이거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삼성화재 측에서 4억 원을 준다 그랬다. 여러분도 교통사고 나봤을 때 아실 겁니다. 처음에는 보험회사 쪽에서는 저희한테 위로금을 얕게 불러요. 손해배상을. 그래서 뭐 최초에 삼성화재 쪽에서 4억 원을 불렀을 수는 있어요. 이건 팩트체크가 안 되는 문제라 저희가 뭐 함부로 얘기를 드릴 수가 없어요. 헌데 왜 민식이 부모님은 7억을 요구했냐? 법에서는 상해로 인해서 사망사고가 벌어졌을 때 보험회사 쪽에서 손해배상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20살서부터 65세로 정년을 정해갖고 보험금을 주게 돼 있어요. 이걸 가지고 노동력 상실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저희. 그럼 민식이는 지금 어린 나이에 9살에 사망했습니다. 민식이가 20살 때부터 65세까지 정년을 채운다. 그러면 민식이가 벌어들 수 있는 돈이 얼마냐? 우리가 흔히 무슨 계산법으로 계산을 하게 되냐면 호프만식 계산법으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손해배상 계산에서도 많이 이용되는 계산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민식이가 근로 가능한 사람 20세로 보고 그때부터 은퇴 65세로 보면 총 45년을 일을 합니다. 건설 노동자, 우리 일용직이라고 하죠. 그 세무서에서 일용직 기준을 얼마로 잡고 있냐? 193만 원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럼 193만 원으로 540개월을 받으면 10억 4,220만 원이 나와요. 그런데 법원에서는 이렇게 안 해주죠. 가해자에게 100%의 과실이 있는 경우 만약 피해자에게도 과실이 있다면 과실 비율을 제하고 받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또 써 있어요. 10억 4,220만 원에서 민식이의 과실 비율을 제하면 7억 458만 2,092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건 타당한 제시를 한 게 맞아요. 굳이 뭐 돈을 생각 안 한다는 민식이 어머니의 인터뷰가 있었어요. 그 인터뷰가 있었음에도 이렇게 제안을 했던 이유는 가해자한테 물어달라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에요. 손해배상 보험에다 받아야 할 돈을 받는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잘못 오해하고 계신 경우가 있는 겁니다. 아이들을 팔아가지고 돈을 버느니 뭐 아니 옛날 세월호 때 세월호 싫어하시는 분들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 아니에요. 애들 팔아서 돈 벌고 있다. 그 얘기랑 똑같은 얘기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잘 아셨을 거라 저는 믿어요. 이거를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불의의 사고로 죽는다 하더라도 상해보험금은 그 사람이 지금 월 수익이 얼마를 벌고 있는가에 따져서 65세 정년까지 따져서 여러분 가족에게 지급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타당하지 않게 정한 삼성화재 쪽에 소송을 거는 게 맞아요. 받아야 될 돈을 굳이 안 받을 필요는 없다는 얘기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저 가해자는 그래도 깜빵을 가는 거니까 돈은 돈대로 주고 형은 형대로 살고.
이게 가해자가 주는 겁니까? 여러분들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저 친구처럼. 보험을 저희가 왜 듭니까? 만약에 사고를 대비해서 누군가 나에 대신 돈을 주는 게 보험입니다. 저희가 보험을 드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만약에 사고에 내 돈 안 들이고 보험회사에서 주게끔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험을 드는 겁니다. 뭐 마치 이게 가해자 쪽에 민식이 부모님이 부당한 요구를 한 것처럼 말하는 거는 억지 논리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인터뷰 내용에 보면은 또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경찰서장에 들어가서 난리 난리 치고 뭐 막 집어 던지고 뭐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내 뒤를 봐주고 있다는 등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자 어휴 뭐 모둠찌개라는 이거인 양반이 어휴 그렇죠, 민주당에서 뒤 봐주고 있으니까 지금 그러고 있는 거죠, 막 이지랄 해요. 그거 전혀 아닙니다.
그 민식이 아빠가요, 구속 안 시킨다고요.
예.
경찰서장실 들어가서 다 뒤집고 난리를 쳤대요.
아하.
이해가죠?
이렇게 퍼즐이 맞춰지는구나.
경찰서장실 들어가서 다 뒤집고, 왜냐면 자기 뒷배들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있으니까.
그치, 그치.
그죠?
이제 퍼즐이 맞춰지는구나. 오케이.
저는 다 알고 있었어요. 부랴부랴 소개를 받아서 변호사를 선임했는데 그분들도 막 구속까지는 안 될 거예요. 그래요. 담당 형사님도 구속까지는 안 될 거예요.
충남 아산경찰서에서 발표했습니다. 14일 오전에 민식이 아빠는 서장실에 간 적이 없다. 그리고 뭐 뒤집고 이런 적도 없고 서장과 만난 적도 없다. 이렇게 밝혀버렸어요. 그러니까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죠. 그래서 뭐 구속사유가 될 수 없다는 등 뭐 안심을 시켰다. 그 뭐 그렇게 막 얘기했는데 그 부분도 틀린 주장이라고 아산경찰서에서 얘기했습니다. 언론사에서 왜 아산경찰서에 팩트체크를 했냐. 아산경찰서에다 일단 팩트를 체크를 해야 되고, 그 다음 이 가해자를 수소문을 하고 있는데 지금 며칠째 나오지가 않고 있어. 이 가해자가 누군지. 생각 모둠찌개라는 양반이 어떻게 알고서 찾아가서 인터뷰를 했는지 모르겠고, 명예훼손, 허위사실 유포로 이거 엄중하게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가해자 지인이란 분 이거 잘못하시면 큰일 나세요. 어느 게 카더라고 어떤 게 진실인지 여러분은 알고 판단할 필요가 있어요. 매번 카더라를 접하시는 분들이 유튜브나 이제 뭐 거짓 인터넷 블로거나 아니면 취재진도 없는 그런 회사 기사를 읽으시고 그게 자극적이고 받아들이기 편하시거든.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팩트 체크는 안 하는 거야. 야, 이런 기사가 났어. 야, 너 유튜브가 이런 거 했더니 야, 이거 봐봐, 맞잖아. 이런 카더라 계속 퍼지고 있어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이거 민식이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에서도 카더라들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뭔가를 접했다면 팩트체크부터 해야 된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생각 모둠찌개라는 사람뿐만 아니라 뻑가라는 분, 민식이 부모님이 법은 국회가 만들었다, 우리를 공격하지 말아달라 그 얘기 하신 거 맞는데 기사 원문 사람들 낚으려고 그 내용은 뭐냐면 민식이 어머니랑 아버지랑 운전자들의 우려와 혼란을 이해한다며 오해 여지가 있다면 정부에서 풀어줬으면 좋겠고 오해에서 벗어난 분들이 더 이상 저희를 공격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을 한 거예요. 이 말을 한 건데 이제 기사 그 원문에 여기 이거 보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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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거만 갖고 얘기하면 이 양반들 엄청 나쁜 사람 되는 겁니다. 본문을 읽어야지, 본문을. 뻑가가 또 무슨 얘기를 했냐. 비디오 머그 보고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버님 인터뷰만 캡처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일부러 거짓말해서 국민을 속이려고 한 게 아니라는 점을 알아달라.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했어요. 고기만 탁 캡처해가지고 뭐 일부러 했다는 거야, 뭐 아니었다는 거야, 뭐 이런 얘기들을 막 해요. 이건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앞뒤 전후상의 인터뷰를 들어보면 그 내용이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억지로 뭐 이렇게 딱 잡아놔서 카드로 만들려고 아주 난리들을 쳐요, 다들. 유튜브 이런 거 믿지 마십시오, 여러분. 팩트체크 한 번씩 해가지고 꼭 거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소 뭐 긴 점이 있었는데 조금만이라도 오해가 풀리시고 여러분들이 그나마 좀 마음 편하게, 뭐 민식이법이 아무리 악법이라도 마음이라도 좀 편하셨으면 좋겠어요. 누군가를 원망하고 증오한다는 그 자체가 여러분들한테 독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악플러들도 악플 좀 멈추시고 좀 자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설리나 구하라 때도 느꼈지 않습니까? 너무 심한 악플은 그 자체로서 범죄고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